안녕하세요, 멜초입니다. 오늘은 제가 <clears throat> 저번에 했던 어, 공포게임 한번 하려고 하는데요. 다크에코. 했, 어, 마지막에 했을 때는 이 X랑 L이 있는 건데요. 음, 아, 무서운데. 자, 일단 소리를 최대치로 만, 어, 무서워. 잠깐만, 이거 줄여. 자, 이제 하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으. 기, 기어가다. 네, 기어가다. 아, 무서워. 어, 이 소리 좋아. 아, 거기 말고. 아, 아, 이거 어떻게 해. 까먹었다고. 아, 어떻게 하냐고. 아, 진짜. 그냥 빨리빨리 가야겠다. <clears throat> 빨리빨리. 아, 왜? 아, 잠만. 이거, 이렇게 하지. 진짜. 아, 아, 짜증나. <laughs> 음, 오케이, 좋아. 어, 그, 음, 어, 잠깐만, 나 이거 알 것 같아. <clears throat> 이렇게, 와, 하고 해주고, 저쪽에서 오잖아? 그러면 이렇게, 빨리 가. 빨리 가는 거야. 아!
가자. 안 해! 자, 그냥 종료하고 못하겠는데? 자, 자, 삼 단계부터 합시다. 죽음. 여기서부터가 이제 공포게임 시작이죠. 자, 빨간색 피해주시고, 여기 빨간색 있고요. 자, 예전에도 한번 올렸었는데, 에, 파리 소리. 음, 문 열리는 소리도 극혐이야. 두려움. 네 번째. 어, 방 넓다. 아, 넓다. 쟤는 뭐야, 바이러스지? 바이러스 맞겠죠. 팔인가? 지카 바이러스? 아, 지카 바이러스는 그 모기인가? 아, 아무튼 몰라. 자, 문. 아, 맞았다. 자, 쫓김. 이거 바이러스 많이 나온 걸로 기억하는데? 아, 잠만. 무서워. 역시 공포게임. 자, 이렇게 많이 나오죠. 아, 잠만, 여기 아니야. 잠만, 잠만, 잠만. 자, 바이러스 두 마리. 꺾어주고요. 꺾어주고요. 문이다. 아, 침착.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아, 이거 너무 어렵잖아. 세상에나. 자, 여러분들도 이천 원인가 삼천 원 할 텐데, 여러분들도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무서워요. 공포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별로 안 무서울 수도 있는데 전 무섭네요. 공포게임 별로 안 좋아. <laughs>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